9화에서는 강지윤의 아버지가 유은호 때문에 죽었다는 진실이 밝혀질 거예요. 8화 끝에서 유은호가 강지윤이 사람들 앞에서 창피하지 않게 보호해주는 모습을 봤죠. 9화에서는 강지윤이 파티에서 모욕을 당한 후 유은호 앞에서 어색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유은호는 강지윤의 완벽한 모습만 봤으니까요. 그런데 오늘 처음으로 유은호가 강지윤의 약한 모습을 보게 되자 강지윤은 유은호 앞에서 어색함을 느끼죠. 강지윤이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본 유은호는 이렇게 말해요. 완벽할 필요 없어요. 지저분해 보여도 괜찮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항상 네 옆에 있을 거예요. 이 말을 듣고 강지윤은 감동을 받아요. 그리고 둘은 잠시 서로를 바라보다가 서로 입맞춤을 시작해요. 유은호가 강지윤을 집에 데려다 준 후 집으로 가는 길에 정훈이랑 수연을 만나요. 정훈이랑 수연은 둘 다 마음이 아픈 상태라 요즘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날 정훈이랑 수연은 둘 다 술에 취했어요. 유은호가 그들 앞에 나타나자 수연은 긴장해서 머리를 고치기 시작해요. 수현이 그런 모습을 보자 정훈은 수연의 짝사랑이 유은호라는 걸 눈치채요. 정훈은 술에 취해 있어서 유은호에게 그래, 너가 수연이 마음 아프게 한 사람이라니 라고 소리치려고 하는데 그 말이 끝나기 전에 수연이 손으로 정훈의 입을 막아요. 수연은 유은호에게 한 번도 마음을 표현한 적이 없어서 유은호는 수연이 자신을 좋아한다는 걸 몰라요. 그리고 이제 수연은 유은호가 자신에게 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유은호에게 감정을 고백해서 창피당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다음 날 유은호와 강지윤은 미정혁이라는 고객과 미팅을 하러 가요. 미정혁은 아주 유명한 인테리어 디자인 회사의 CEO예요. 미정혁은 강지윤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고 강지윤에게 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미정혁은 강지윤에게 저녁을 같이 먹자고 해요. 미정혁은 저녁 자리에서 일도 얘기할 거라고 말하고 강지윤은 그 말에 동의하면서 저녁을 함께 하기로 해요. 미정혁이 강지윤에게 애교를 부리는 걸 본 유은호는 굉장히 질투가 나기 시작해요. 유은호랑 강지윤은 둘 다 관계를 숨기고 있기 때문에 유은호는 질투만 할 수밖에 없어요. 9화 끝에서는 반전이 있을 거예요. 앞서 여러 에피소드에서 유은호가 한 특별한 사람에 대해 알아내려고 애쓰는 모습을 봤죠. 그리고 이 특별한 사람은 유은호가 어린 시절 불 속에서 구해준 사람인데요. 그래서 9화에서는 유은호가 그 불 속에서 자신을 구해준 사람이 바로 강지윤의 아버지였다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맞아요, 친구들. 유은호가 15살쯤 되었을 때 그의 건물이 불에 타고 유은호가 그 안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때 강지윤의 아버지가 유은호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뛰어들었죠.
그런데 강지윤의 아버지는 유은호를 구려다 결국 목숨을 잃었어요. 그래서 지난 몇 년 동안 유은호는 자신의 구세주에 대해 정보를 모으려고 애쓴 거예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강지윤은 이제 아버지를 싫어해요. 강지윤이 여러 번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자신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낯선 사람을 구하기 위해 불 속에 뛰어들었거든요. 친구들, 유은호가 자신을 구해준 사람이 강지윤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유은호는 강지윤에게 가서 모든 진실을 말해요. 그럼 친구들, 강지윤은 이제 유은호를 미워하게 될까요? 왜냐하면 사실 강지윤의 아버지는 유은호를 구하려다 죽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유은호와 강지윤 사이에 갈등이 생길지 안 생길지는 9화가 나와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때까지 안녕.